기업의 매출을 늘리는 사람은 사업팀과 마케팅팀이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기술은 뒷전이고 원가 절감만 나서게 되면 어떻게 될까? 사업팀과 마케팅팀이 주도를 하면 점점 산으로 가게 된다라는 뜻이고요. 결국 그들이 회사를 운영하게 된다면 기술보다 재무를 우선시하는 사람이 임원이 되겠죠. 그리고 개발팀 사람들은 의사결정 과정에서 배제하게 됩니다. 그렇게 기술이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된 회사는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잊어버리게 됩니다. 돈만 벌면 다 된다라는 이런 인식이 생기게 되겠죠. 좋은 제품과 나쁜 제품의 차이를 전혀 모르는 회사 운영진에 의해서요. 기술을 모르면 좋은 제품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좋은 제품으로 만드는데 필요한 장인정신이라는 개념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먼 안목을 가지고 장인정신을 기르라는 뜻입니다.